안녕하십니까. 내가 찾던 중고차 바로그카 이재훈입니다. 아이고, 날씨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10월 이제 후반인데 다음 주면은 또 이제 11월이 벌써 돼가죠. 자, 이런 풍성한 가을에 멋진 드라이브 가기에 딱 좋은 놈, 멋진 차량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 굉장히 스타일리시하죠. 자, 미국 감성으로 탈 수 있는 쉐보레의 말리부 더뉴 말리부를 준비했습니다. 게다가 옵션도 빵빵하고요. 그 설명은 잠시 후에 들으시고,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이 차량에 대한 이 차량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갑시다. 바로그카 뿅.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They always say don't make waves. Don't you listen?
자, 모두 이제 영상으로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빨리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clears throat> 더뉴 말리부 1.3 터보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 2019년 4월에 등록이 됐습니다. 주행거리 53,500km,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Scarlet Red라고 해서 굉장히 스포티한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1441cc니까 또 cc가 낮다 보니 자동차세가 굉장히 저렴하겠죠. 자, 차종은 중형 세단으로 들어가고요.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자, 이게 2845만원입니다. 아무 옵션도 않는 차량이 굉장히 비싸죠. 여기에다 LED 헤드램프가 이제 auto leveling 시스템 54만원짜리 들어갔고, 또 안전주행이 정말 필요하겠죠. City Safety Pack이 123만원, 또 그리고 메탁 알로이 휠이 또 55만원에서 총 3077만원으로 출고를 했던 차량인데, 자, 좋은 건 뭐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원격 시동과 멀티팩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게다가 일반 부품이 보통 3년에 6만이면 끝나잖아요. 하지만 여기에 쉐보레 케어 플러스를 가입시켜놔서 일반 부품도 5년 10만 킬로까지 AS가 쉐보레 쪽에 무상으로 남아있다라는 점, 모두 다 이제 돈을 내시고 연장 보증을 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AS가 그대로 엔진 미션뿐만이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모두 남아있는 놈입니다. 자, 비흡연자 차였고요. 그리고 이제 아기를 태우던 이제 아빠가 타시던 차라 담배 전혀 피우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멀티팩 원격 시동 이런 것도 이제 사용해 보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 키는 당연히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공해 2등급 혜택도 되니까 뭐 이제 저 공영주차장 할인 이런 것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랑 같이 1인칭 시점으로 이 외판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갑시다. 뿅! 자, 이제 1인칭 시점으로 더뉴 말리부 저랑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본넷 쪽 깨끗합니다. 색상이 참 예쁘죠? Dark Scarlet Red라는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라이트 LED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밑에 안개등 그리고 이렇게 그릴 라인 굉장히 멋있습니다. 크롬이죠, 크롬. 자, 운전석 눈도 예쁘고요. 밑에 깨진 곳 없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앞쪽 휀다 보시고요. 그리고 휠 상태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죠. 컨티넨탈 타이어, 사이드 미러, 운전석 앞문, 뒷문, 뒤 휀다 깨끗하고요. 뒤쪽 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뒷범퍼와 함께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고 뒤에도 램프가 깨끗하죠. 말리부 터보 이렇게 적혀 있고요. 프리미어 등급을 나타내고 있죠. 열어주시면 여기 순정 매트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 코일 매트를 깔아놨기 때문에 순정 매트 잘 사용을 하시고요. 자, 조수석 뒤 휀다 둘러보시고 범퍼 라인 깨끗하고 휠 상태 깨끗하고요. 조수석 뒷문 제 그림자 때문에 앞문, 앞 휀다 이렇게, 그리고 앞쪽 휠, 조수석 앞쪽 휠에만 스크래치가 살짝 있네요. 끝에 근데 이제 끝 부분이라 많이 티가 나지는 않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돌아오셔서 외관 한번 쭉 이렇게 보시고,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저랑 같이 들으러 갑시다. 뿅! 자, 저랑 같이 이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라디오 좀 끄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계기판과 함께 키로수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이제 색깔이 들어가죠, 클러스터가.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오토 라이트, 그리고 이제 CC driving pack이 들어있다 보니까 차선 이탈, 요거 차선 경보, 이탈 경보, 열선 핸들, 앞차와의 추돌 경보. 얘가 만약에 앞차가 딱 박을 것 같다 그러면 삐삐삐삐삐 그러면서 여기서 막 빨간불이 막 납니다. 그래서 조심 운전을 하실 수 있겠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스티어링 휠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자, 보시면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당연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깨끗하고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고 애플카 서비스도 같이 됩니다. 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이런 식으로 3단, 2단, 1단, 오토 에어컨, ECM 룸미러 하이패스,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요. 이렇게 컨디션 보시면, 자, 시트 상태도 깨끗하죠. Armrest도 깨끗하고요. 키는 스마트 키 2개 있고요. 미끄럼 방지와 감지 센서 버튼, 주차 보조 시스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식 파킹도 있죠. 여기는 휴대폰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겠고, 열어보시면 널찍널찍합니다. 수납 공간이. 사운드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쭉 줌인을 해드리면 저기 보스 사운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2채널 블랙박스. 아, 그리고 요거 보여드리려고 그랬구나. 보시면 이렇게 요거 보증서인데, 멀티팩 사용 설명서, 원격 시동도 되고 여기 설명서가 있으니까 이렇게 요걸 나중에 같이 드리겠습니다. 읽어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증서는 다시 유리막 코팅도 뭐 100만원짜리 해놓으셨다 그러는데 엄청 비싼 거. 자, 운전석 시트 상태 같이 보여드리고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시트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깨끗하죠. 사용을 되게 깔끔하게 하셨어요. 매트도 코일 매트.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에도 열선이 있고요. 뒷좌석 깨끗합니다. 뒷좌석에는 애기 시트가 있었는데 그거 치우니까 아주 깨끗하죠. 코일 매트 그대로 깔려 있고요. 이렇게 뒤에도 공조기 라인 있고요. 핸드폰 충전 단자도 있죠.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갑시다. 뿅!
자, 저희 바로그카 이제 쉐보레 더 뉴 말리부를 모두 둘러보셨습니다. 일단은 1.3 터보 엔진 들어가 있어서 타는 재미도 있겠지만 레드 색상으로 강렬한 스포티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 그리고 안전주행에 필요한 city safety pack도 들어가 있으니까 정말 좋겠죠. 자, 그러면 저희 바로그카 다음에 더 좋은 차량을 준비하고요. 자, 가을날 좋은 날씨 만끽하시면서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